장난처럼 얘기한 거긴 한데 내가 엄청 오기는 생기는데 나 없이 해버릴 거야. 없이 해버릴 거야. 개 같은 랩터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상 탈환이 안 되는 거야 이게. 자, 오늘 말씀드릴 것은 크챔 공략입니다. 근데 그냥 크챔 공략이 아니에요. 무슨 크챔 공략이냐? 투력 모자라는 크챔입니다. 또 뭐가 없어요? 모더랑 레후가 없어요. 얘가 장렬이고 얘가 철갑이잖아요. 여러분 전격 우코니까 어차피 모더 레후를 안 쓰셔도 됩니다. 모더 레후 없는 사람들 소리 질러! 이야! 어차피 안 쓸 거야! 전격 우코야! 채팅방이 조용하네. 모더 레후 없는 사람이 나밖에 없나 보네. 그러면 이 공략을 누가 보죠? 요새 뉴비들은 다 모더나 레후 들고 시작할 거 아니야. 그러면 이 공략을 하는 의미가 없는데? 어? 하지만 불법 이륙 뉴비들이야말로 이런 공략이 필요하다. 왜냐? 그 사람들이 불법 이륙한 뉴비들이 진짜 안 깨져서 울면서 유튜브에 공략을 치면, 자, 이거는 레후로 부파를 하시면 됩니다. 그게 있었으면 저도 깼죠. 레후가 있었으면 저도 깼으니까 유튜브에 공략 보러 안 왔죠. 이렇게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모더레후가 없는데 어떻게 이십팔 지, 삼십 지, 삼십일 지까지 꾸역꾸역 기어온 당신들을 위해서 제가 깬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챔에는 네 가지 패턴이 있어요. 일 번, 두 개 중에 초이스 저지가 있어. 이 번, 툭 튀어나오는 바위가 있어. 삼 번, 속성 저지가 있어. 사 번, 저지 떼거리가 있었어. 이 다음에는 반복이야 사실. 자, 처음에 얘를 부실 수도 있고 얘를 부실 수도 있고 둘 중에 하나만 건드리면 되거든요. 근데 무조건 얘를 부셔야 돼요. 왜냐면 얘를 부시면 얘는 공 디버프가 걸려요. 얘는 광역기 얼음 날아, 날아옴. 우린 투력이 모자라잖아요. 공격력 디버프가 걸리는 즉시 딜 부족으로 시간이 모자라가지고 못 깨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은 건드릴 생각도 하지 마. 여기를 건드려야 돼. 근데 여기를 어떻게 건드려야 잘 건드릴 수 있느냐? 처음에 여기 보면은 이렇게 크챔 앞에 이 두 개가 뜨잖아. 선택지가 뜬단 말이야. 그러면서 여기 초가, 초가 한 삼 초부터 카운트가 되져요. 삼, 이, 일 이런 식으로 영 점 오 초 밑에 쳐야 돼요. 근데 왜 그러냐면 이게 한 삼 초 남았을 때 바로 치잖아? 그러면 치자마자 여기서 커다란 별사탕 같은 게 나오더니 이게 이렇게 엄청 느리게 오거든? 별사탕은 태보로 피해야 돼요. 근데 이 크라운 버스트를 쓰면 크라운이 그 노란색 방벽 같은 걸 이렇게 확 쳐. 평소엔 늘 굉장히 감사한 방벽인데요. 이 별사탕이 여기에 부딪히잖아? 그러면 내가 아무리 태보를 하든 피하든 뭘 하든 여기에 부딪히는 순간 우리 애들한테 광역기를 매겨요. 그러니까 삼 초일 때 하면은 얘가 살아있어. 근데 영 점 오 초일 때 이걸 치잖아? 그러면 얘가 왔을 때쯤 방벽이 꺼져. 그래서 오른쪽을 치되 최대한 늦게 쳐요. 알겠죠? 투력이 모자란 사람들은 이렇게 하지 않으면 딜이 모자라서 깰 수 없습니다. 자, 두 번째! 툭 튀어나오는 바위 얘가 존나 중요합니다. 왜냐면 얘가 없던 게 튀어나오는 게 아니고 얘 있죠? 얘네들 이 둘 중에 하나가 랜덤으로 튀어나와요.
작업 완료.
갑자기 얘가 싹 없어지고 이렇게 나오던가 얘가 싹 없어지고 이렇게 나오던가 둘 중에 하나가 나옵니다. 그래서 나는 얘를 치고 있었어. 피가 요만큼 남았어. 얘는 풀피야. 근데 얘가 나온다. 그러면 리트를 하세요. 즉시 리트. 얘가 내가 원하는 게 튀어나올 때까지 리트하는 게 제일 짜증나요. 처음부터 끝까지 한 놈만 패. 무조건 우리는 투력이 모자라기 때문에 딜이 모자라. 이거 둘 다 못 깨. 하나만 패. 그 운을 믿어. 정확히 몇인지는 까먹었는데 얘가 부파딜이 꽤 커. 그래서 얘를 이렇게 빨피로 만들어놔. 그러면 얘가 앞에 이렇게 두둥 등장할 때도 그 피를 딸피를 유지하고 등장해요. 그러니까 내가 딸피로 만들어내는 게 나 앞으로 나오게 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얘를 쳐서 부파를 팡 해주면 됩니다. 부파를 못했다. 광역기가 들어와요. 별로 안 아프니까 그거는 그냥 살짝 엄폐해서 막으세요. 안 된다? 부파 못했다? 리트를 하시면 됩니다. 이거 안 되면 못 깨요. 못하면 리트예요.
작업 완료.
이건 다음에 속성 저지를 합니다. 근데 이게 저는 나가를 쓰다 보니까 얘가 공격, 공격력이 그렇게 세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 풀 버스트를 땡겨야 이게 저지가 되거든? 문제가 뭐냐면 여기서 풀버를 땡겨버리잖아요? 얘네 둘이 패턴이 붙어있어. 이게 끝나자마자 바로 이게 나와. 둘 중에 하나는 포기해야 돼, 우리는. 그럼 뭘 포기하냐? 이거 전멸김. 이건 광역김. 뭘 포기해야겠어요? 전 삼 번을 포기합니다. 삼 번 패턴을 안 깨요. 대신에 어떻게 하냐면 이게 엄폐물이고 이게 체력이야. 근데 우리는 광역기를 여러 번 맞을 거기 때문에 엄폐물이 아예 터져버리면 리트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 광역기를 속성 저지를 무시하고 맞을 때, 이 광역기를 맞을 때 중요한 게 뭐냐? 둘 다 살려놔야 돼요. 그래서 반은 엄폐로 맞고 반은 체력으로 맞아야 돼.
작업 완료.
만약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다. 그러면 이 떼거리 저지가 시작될 때 우리가 풀 버스트를 켤 수 있습니다. 여기는 머신 건 같은 거 잡아서 풀버 켜고 긁으세요. 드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이거 하고 나면 일로 돌아가요. 이거 반복하면 깨져요. 끝! 참 쉽죠? 라라님, 이렇게 했는데 시간이 모자라서 크챔을 못 깼어요. 저는 모든 기믹을 학습했는데 챔이 안 깨져요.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그럴 경우에는 초이스 패턴이 나올 것 같다 싶으면 크라운 대신에 나가를 쓰는 거예요. 저도 그렇게 깼어요. 저도 그게 안 돼서 이렇게 깼어요. 크라운 버스트를 쓰지 않는 겁니다. 나가나 혹은 다른 이버를 쓰는 거예요. 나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버가 중요한 거야. 알겠죠? 내가 대충 얼음 별이 뜰 것 같다, 이 초이스 패턴이 뜰 것 같다 싶을 때는 그 패턴에서는 크라운 버스트를 쓰지 않고 나가 버스트를 쓴 다음에 삼 벌을 계속 갈기는 거예요. 이거 핵심 공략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게 투력 모자라는 사람들한테는 이거 기다리는 그 이십 초가 너무 길어. 크라운을 안 쓰면 해결된다.
어 뭐야, 방벽 때문에 죽잖아. 그럼 방벽을 안 쓰고 삼 벌을 쓰면 되겠네. 방벽을 안 쓰고 삼 벌을 쓰려고 하면 어떻게 하지? 아! 크라운을 안 쓰면 되겠구나. 입니다. 자, 오늘 흑엘만 있는 사람의 크챔 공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개 중에 초이스 저지가 있어. 영 점 오 초 밑에 쳐야 돼요. 개인적으로 앨리스가 탄창을 두 번 비운 다음에 딱 선택하면 최저 시간으로 선택이 되긴 하더라. 별사탕은 태보로 피해야 돼요. 이 번 툭 튀어나오는 바위가 있어.
제발요.
오, 야 근데 계속 왼쪽 주는 게 너무 기특하지 않아? 나이스. 부파 성공. 계속 쳐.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공격하세요.
무서워서 지금은 좀 안전하게 했어요. 다시 가운데 치다가
학교 생활이 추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크라운, 어, 크라운 방벽이 안 서는 레이저로 하고 그 뭐냐 이벌을 쓰고 삼 번 속성 저지가 있어. 자, 여기서는 몸으로 맞을 준비. 버스트 채우고 절대 버스트 안 쓰기. 맞다가 몸으로 바꿔. 나이스, 됐다. 사 번 저지 떼거리가 있어. 이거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저거 잡았으면, 저거 부파 딱 성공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 다음에는 반복이야 사실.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모두 공격.
자, 왼쪽 부파했고 오른쪽도 해봅시다. 이 패! 처음부터 끝까지 한 놈만 패.
고아노니 이 검으로 모든 것을
이거 그냥 엄폐물로 맞아주면 별로 안 아프니까 꼭 맞, 맞아주세요. 저것 때문에 많이 죽었어 나. 얼음 별이 뜰 것 같다.
아, 저거 들어가 버렸네?
나가나 혹은 다른 이벌을 쓰는 거예요.
학교 생활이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발휘 아름답고 연습
됐다. 이번에 가능성이 좀 보이는데? 자, 우린 또 버스트 채우고 쳐 맞을 준비. 무슨 준비? 쳐 맞을 준비. 그리고 지금 리타가 엄폐물이 없어졌어요. 이거 다음에 리타 타겟팅 되면 우리 죽거든요? 빨리 해야 돼요. 다행이다, 리타 아니라서.
고아노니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발휘해보라.
이거 리타 죽을 수도 있겠는데? 여기? 오, 살았다! 이건 깼다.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휴!
오늘의 야외 수업은 여기까지.
여기까지.